11월의 끝자락에 쇼퍼들을 들썩이게 할 쇼핑 찬스.
네, 글로벌 팬들 랜선으로 쇼챔 무대 직구 가능합니다.
뿌뿌 뿌뿌.
뿌뿌. 아, 사나 씨랑 미니 씨는 블랙 웬즈데이에서 뭘 제일 득템하고 싶으세요?
네. 이럴 땐 희귀템부터 담아야죠.
아, 그쵸, 그쵸.
맞죠, 맞죠.
오직 쇼챔에서만 만날 수 있는 K-팝 스타의 스페셜 엔딩. 엔딩은 원샷이겠죠.
원샷이겠죠?
그 순간을 모은 스페셜 에디션 소장 갑니다.
저는 무조건 1+1을 노립니다. 아티스트가 직접 소개하는 음악 비하인드 음소거 받고요.
오,
바로 그 감동 이어서 쇼챔 무대까지 1+1으로 품으려고요.
오, 따나랑 미니는 다 계획이 있구나.
계획이 있죠.
그럼요.
그럼 저는 이거 추천요. 입덕을 원하는 K-팝 팬들, 나랑 착 붙을 으뜸이를 찾는 분들, 떡밥 줍고 줍는 줍줍타임 이거 추천합니다.
자, 그럼 바로 개장해 볼까요?
아, 개장과 동시에 입장하신 분에겐 2020 K-팝 최고 핫템을 선물로 드릴 테니까 빨리빨리 채널 고정해서 앉으세요.
맞습니다. 놓칠 수 없는 쇼챔 블랙 웬즈데이 꿀템이죠.
땅콩민의 활약 영상 스페셜 스테이지 한정 분량부터 배포할게요.
여러분 즐거운 쇼핑 되십시오. 빠빠 빠빠.
빠빠.
아, 쇼아 뿌뿌.
쇼아 뿌뿌 뿌뿌. 봄기운 물씬 풍기는 3월 마지막 주.
4월 첫째 주 쇼 챔피언.
혹시 급습한 꽃샘추위가 우리 K-팝 팬분들의 마음을 얼게 했나요? 에이, 땅콩은 쇼챔의 아들이잖아요. 아니, 아이보다는 애긴데 뭐 일단 뭐 아이죠.
오.
맞죠?
아, 아기 맞네요.
똑똑하네. 아, 반조인데 그거 별로 어렵지 않아요. 제가 잘하거든요.
어떻게 해요?
알려줘? 궁금해?
아,
자, 보세요.
네.
아이돌의 정석, 완성, 형.
형.
자, 합하면
아,
야!
완성형 아이돌의 정석 맞잖아요.
맞네, 맞네.
아니, 나는 그냥 형이에요.
그쵸?
그쵸?
나는 형을 좋아해.
어이구, 강민 씨. 더 해보세요.
아이고.
더. 예, 다른.
쇼챔 계속해서 On Air. 안녕.
안녕.